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97일차입니다. 오늘 주제는 육아 동시를 쓰자입니다. 제가 어제 영상으로 육아 일기를 쓰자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육아 일기를 쓰다 보면 손이 아파요. 시간도 없고 그리고 쓰고 싶은 내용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떻게 이야기를 고를까라고 생각하다가 그냥 시간이 훅 지나가 버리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육아를 하다 보면 시간이 굉장히 귀하다는 생각 들잖아요. 진짜 옛날 말했던 격언처럼 시간이 금이다. 진짜 그런 말을 굉장히 많이 공감하게 되는데, 그것처럼 시간을 좀 압축적으로 쓸 수 있으면서도 이야기를 좀 많이 담아낼 수 있는 방법이 동시입니다. 저는 이제 두 번째 육아일기를 쓰면서 동시라는 개념을 좀 가져오려고 했었어요. 동시는 몇 문장으로 내가 느꼈던 감정을 충분히 드러낼 수 있는 방식인데, 글을 쓴다고 마음 먹고 육아일기를 쓰는 것보다 동시를 쓴다고 마음 먹고 육아일기를 쓰면 훨씬 더 가벼운 마음이 듭니다. 줄과 줄 간격을 띄어도 되고 한 문장 쓴 후에 그 다음 문장을 다음 줄로 쓸 수 있으니까 심리적으로 훨씬 더 편안하게 글을 쓴다는 느낌이 들어요. 실제로 그렇고요. 제가 육아 일기를 쓸 때는 사실 하루에 매일매일 쓰는 게 어려웠어요. 한 1년 동안 한 80편 정도 쓴 것 같은데요. 수치로 따지면 4일에서 5일 정도에 한 번씩 쓴 거죠. 근데 육아 동시를 쓰고 나서부터는 하루에 한 편씩 꼬박꼬박 글을 쓰고 오히려 하루에 한 편이 아니라 그 이상 글을 쓰게 되는 일도 있더라고요. 실제로 육아 일기를 썼을 때랑 비교해보면 어마어마한 글의 양의 증가를 볼 수 있습니다. 대신 짧고요. 나중에 아이가 읽을 때도 육아 일기도 물론 좋지만 육아 동시도 아이가 의미 있게 읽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육아 일기를 도전하시는 분이라면 육아 동시도 겸해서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아마 동시를 쓰시면서 정말 많은 영감들 그리고 좋은 문장들이 떠오르실 거예요. 그런 것들은 잘 간직해 두셨다가 내가 육아할 때 다시 써먹으면 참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아침 긍정 확언 외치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둘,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셋, 매일매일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한 마음을 갖는다. 넷, 매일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과 끈기를 유지한다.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나아지고 있다. 6. 내가 하는 모든 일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술술 풀어지고 있다. 7. 경제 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학보를 읽을 수 있고 부자들의 DNA가 솟아났다. 8. 내가 원하는 것을 매일매일 100번씩 외쳤다. 모든 게 다 이루어졌다. 9. 내가 원하는 아파트에 편안하게 입주했다. 아들과 내가 소파 위에서 창밖을 바라보면서 편안함을 느끼는 모습이 편안하게 느꼈다. 10. 둘째가 태어났다. 건강하고 현명하고 지혜롭고 용감하고 배려심 있는 둘째가 태어났다. 11. 나는 매일매일 글을 썼다. 내가 쓴 글이 책이 되었고 좋은 출판사를 만나 계약했다. 전국을 돌며 강연을 했고 학부모님들과 선생님들에게 도움이 됐다. 박수 갈채를 받았다. 12. 나는 매일매일 운동한다. 나는 7시까지 먹는다. 나는 소식한다. 나는 건강하다. 13. 내가 원하는 학교에 발령받았다. 좋은 동료와 좋은 관리자와 평생을 사랑하고 지지하는 관계로 살았다. 14. 아내가 원하는 학교에 발령받았다. 좋은 동료 교사들과 지지하며 행복한 관계를, 행복한 학교 생활을 만들었다. 15. 나와 아내는 서로의 잠재력을 봐주고 보이는 것 이면에 있는 의미를 알아차려주는 사이다. 나와 아내는 서로 사랑을 편안하고 자연스럽게 나누는 사이다. 16. 나와 아내, 아이는 이 세상을 널리 이롭게 하는 가치들을 만들면서 나를 사랑하고 주변을 품어주면서 행복한 인생을 살았다. 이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